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 중이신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액결제 현금화가 무엇인지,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사항들에 대해 쉽고 명쾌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실제 정식업체들의 진행 방식을 정리한 정보들로 여러분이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궁금해하셨던 모든 것 이 영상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사용자가 휴대폰을 이용해 각종 디지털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결제를 진행하고 이 결제 금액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과정은 현금화 업체를 통해 진행되며 사용자는 결제 금액의 수수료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현금으로 받게 되는 거죠. 이러한 서비스는 특히 긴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가장 큰 특징은 사용자가 손쉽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휴대폰 결제로 발생한 금액을 현금으로 환전함으로써 사용자는 갑작스럽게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나 법적인 제약 사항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서비스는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상품 구매 후 현금화가 필요한 경우, 긴급한 자금이 필요한 경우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될 수 있죠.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먼저 사용 가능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가 있어야 하며 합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서비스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편리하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고 디지털 상품 거래를 촉진하는 등의 이점이 있죠. 하지만 단점으로는 높은 수수료와 법적 제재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부정 사용의 위험도 있어 사용자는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실제 소액결제 현금화 과정은 간단합니다. 먼저 신뢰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선택한 뒤 해당 업체의 지시에 따라 휴대폰 소액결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후 업체는 약속한 금액을 현금으로 지급하죠. 이때 발생하는 수수료와 전체 과정의 합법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진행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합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선정합니다. 업체를 정했다면 업체에 연락하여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때 현금화하려는 금액과 수수료, 진행 방법 등을 확인합니다. 업체의 안내에 따라 휴대폰 소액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결제 내역을 업체에 제공하여 확인하게 합니다. 업체는 결제 확인 후 고객에게 현금을 지급합니다. 이때 약정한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소액결제 현금화의 진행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현금화를 진행하기 위해서 안전한 업체를 찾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제공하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체가 수수료를 어떻게 책정하는지, 수수료가 과도하지 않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업체의 신뢰성과 합법성을 검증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를 위해 업체의 사업자 등록증을 확인하거나 이용 후기와 평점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법적인 문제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현금화를 진행하려면 반드시 해당 지역의 법률을 확인하고 합법적으로 운영되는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합니다. 둘째, 수수료 확인입니다. 현금화를 진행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를 미리 확인하고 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수수료는 현금화 금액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면서 필요 이상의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거래는 항상 보호받을 수 있는 플랫폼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